응?
여기도 한번 서봐. 조심하고. 조심해, 미끄러질라. 기다려보세요. 오, 좋은데? 어, 넣고 웃어보세요, 한번. 아빠 웃어보라고. 어, 기다려봐.
니는 위에 찍어봐라.
위에서 찍으라고?
응. 아, 여기 노로도 있었네. 위에서 찍어야 나오나? 저쪽에서 찍으면 되겠다.
저쪽에서? 자, 웃어보시고요. 어, 기다려봅니다.
좀 하얗게 해가 찍어라, 색깔을.
아이고, 까만데 어떻게 하얗게 하노?
아니, 그, 니, 그거 조명 안 되나?
기다려보세요. 웃어보세요. 활짝 웃어야지요. 오케이.
니 너무 집을 좀. 자, 이 사진 찍어 날라. 동영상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 이거. 아, 아이씨, 없어야 되는데.
됐어?
응. 난 속도 너무 늦다. 자, 한번 갈 필요도 없겠다.
하마에도 이게 있어?
우리나라 최대 단지.
연꽃?
응.
그래?
이거 막판에 하이라이트, 이거 하이라이트.
그게 왜 하이라이트야?
아, 좋잖아.
응.
근데 여기서 꺼야 되는데, 자꾸 엄한지 돼가지고.
응. 그 자르면 돼.
난 자르는 게 잘 안 되더라.
내가 잘라줄게.
다시, 다시 찍어야 되겠다. 잡을 거야.
아이고.
오케이.
됐어?
응. 내, 내 찍나? 그치?
뭘 아빠를 찍어?
내 찍으면 이 사람 선글라스 끼라야지.
아이고.
응.
<laughs> 왜 안 봐? 영상을 왜 안 봐?
나를 왜 영상을 보시라고요.
그 말할 것도 없다, 그것은.
아까 것만 삭제하면 되겠네.
그래, 그럴 것도 너무 다 이래. 자꾸 해봐야 되는데, 이것도. 엄마한테 하나 보내줘야지.
뭘 보내려고? 동영상? 동영상 보내 엄마 안 볼 것 같은데. 사진을 보내야 보지. 여보.
가자.
응.
뭐, 저, 윤수야.
응?
코스모스 있네.
음, 맞네.
아, 너무 크게 빼야 된다니까.
와이고야. 이걸 여기서 보다니. 오케이, 웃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만.
그만?
오케이.
어, 오케이. 너무 서 있는 느낌이니까. 어, 그치, 그치. 오케이. 반대손. 오케이. 오케이. 좀 걷는 느낌을 해야지. 너무, 너무 쳐다본다. <laughs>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됐다고요.